네, 저 김석호 저 구미시장 예비후보님, 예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예, 아, 오늘 저 구미고 앞 사거리에서 이 선거 유세하고 계시는데요. 어, 요즘 일각 어떠신지 거기 소감 말씀 부탁드리고, 어, 또 그리고 여기가 상당히 교통체증이 많은 곳이라 들었는데 여기에 대한 어떤 개선책이 있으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이제 아침 우리 저 김도인 본부장님 아침 일찍 나오셔가지고 수고가 많으시네요. 참 일한 분 같습니다. 고맙고요. 어, 제가 나와보니까 참 교통량이 많은데, 어, 이곳에, 어, 저는 뭐 하루 일과가 아침에 일곱 시에 이제 거리 행사하고, 어, 그때부터 시작해서 저녁 한 열 시 정도에 마치고 있습니다. 마치고 있는데, 어, 여기 보니까 교통량이 굉장히 많은데, 앞으로, 어, 지금 이 구미천 가는 주 도로는 지하차도를 좀, 저, 만들어서, 어, 교통량을 좀 분산을 해주고 또 원활하게 교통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음. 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예.